그러면은 요거는 그냥 내 유튜브 각이다. 이거 제가 생각하는 최강 덱 조합을 짜드릴게요. 제가 생각하는 최강 덱 조합을 짠 다음에 어차피 종차님은 과금하실 거 아니야. 앞으로도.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현재 짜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뭐 이 정도까지 얘기를 드리면 완벽하게 될 것 같아요. 5만원 값어치 되지 않을까. 네, 물론 저도 잘 모릅니다. 잘 모르지만 봐드릴게요. 요거는 자, 일단 지금 안 나온 영웅들도 좀 쓸게요. 어차피 2주차 지금 한 이틀 남았으니까 후트르도 있다고 생각할게요. 뭐 저는 관우메리 선덕이 좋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알렉산더는 여기 쓰는 게 좋아. 칼을 잠깐만, 근데 오스만의 검이 없죠. 근데 다만 대가타긴으로 오스만의 검 받으면 되니까 큰 문제 없다. 대가타긴 하나 받을 수 있어. 오케이. 없는 WS를 좀 적어볼게요. 중원북벌, 오스만의 검. 이게 적는 이유가 뭐냐면 이 중에 하나를 이제 대가타긴을 받을 건데 뭘 받을 것이냐를 좀 얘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전쟁의 재앙도 없으시구나. 그럼 오히려 좋아. 이거 관우덱을 좀 한 3군 4군으로 쓰시면 되니까. 차를 이순신, 그 다음에 알렉, 여기다 알렉을 쓰고, 그다음에 리차드 영정, 이게 이영표라고 하죠. 나 이거 스킬이, 이거 퍼스트 서버 하셨던 분들이 스킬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몰라서 조금 겁나긴 합니다. 제가 잘못된 정보를 드릴까봐. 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요거에다가 살라딘 덱 무조건 써야 될 거고, 일단 요 정도. 이게 3강이야. 내가 봤을 때 3강. 요거 덱 3개 쓰시고 덱 3개를 1군, 2군, 3군 딱 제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스킬 봤을 때 지금 후사르에다 노르만까지 있기 때문에 이 돌진 덱은 그냥 거의 완성이고, 돌격 덱은 여기다가 알렉 같은 경우에도 천하통일이 있으니까 알렉 그 효율이 극대화 될 수 있고, 발칸의 방패가 있잖아. 발칸의 방패는 사실 카이사르랑 잘 어울리는데, 요거는 뭐 나중에 한번 참고만 하시라고 적어드릴게요. 요건 아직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아직 안 올린 건데, 아, 이건 어떡하지?
이건 설명이 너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을 것 같아요. 요거는 다음에 얘기할게요. 발칸의 방패는 어떻게 쓸 수 있으면 한번 써보고 다시 얘기드립니다. 어차피 덱 한 3개 정도면 굴리기 좋습니다. 덱 3개를 전투로 쓰시고 혹은 4개까지 쓰시면서 나머지 5군은 이제 공성부대로 쓰시면 되니까요. 이 정도로도 이제 병사가 없어가지고 징병이 안 돼가지고 잘 쓰는 한 3개 정도면 충분히 득을 보실 거예요. 이 정도 하시고, 자, 한번 짜볼게요. 재밌겠다. 자, 일단은 노르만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후사르 진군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뭐야, 안다령 기병진. 그 다음에 저 이름 뭐였지? 여기 나 맨날 안 나. 야만인의 포용가? 노르만 정복, 후사르 진군, 팔라딘 프레드리 리처드를 쓴다. 아, 그게 제 영상 보셔서 그런 거죠. 그게 중국 버전은 투생이 리차드였어요. 투생이 리차드였어. 아, 현재 덱도 올려주셨네. 잠깐만요. 리정 이렇게 쓰시는구나. 잘하셨네요. 이건 잘하셨네. 이 덱 잘 짜셨네. 그 다음에 WS를 먼저 넣어주죠. 천하통일 알렉산더. 발칸의 방패는 일단 넣고, 전쟁의 재앙이 좀 없죠. 됐고, 일단 이게 이영표가 중원북벌이 사실 표트르한테 들어가면 시너지가 좋고, 오스만의 검이 이 저 뭐야 샤를한테 들어가면 좋거든. 지금 두 개가 없는데 뭐가 더 필요하려나? 오스만의 검이 상대 퍼센티지로 깎아버리잖아. 스킬 데미지가. 아, 그 속성을 15% 감소 두 번 쓰죠. 거기다가. 그런데 중원북벌도 피로 넣던가? 아, 얘도 힘과 지능 속성 퍼센티지구나.
이거 아직 안 나왔을 거야. 안 나온 게 몇 개 있긴 하거든요. 중원북벌이 언제 같이 나오지? 2차에서 나오고. 그럼 왠지 뽑으실 것 같아. 중원북벌 나온다는 가정하에 가겠습니다. 오스만의 검 그냥 대가타긴 하시고, 중원북벌 하신 다음 표트를 하시고, 이런 식으로 짜드릴게요. 이래도 괜찮겠죠, 종차님? 어차피 2차 때 나오실 거예요. 지금 노르만의 이거 뭐야, 후사를 뽑으신 거 보니까. 아님 말고, 아니면 이제 제가 대체제를 좀 더 적어볼게요. 아, 이게 많이 하려니까 힘드네. 하데스 서곡이 언제야? 6차야? 일단은 하데스가 공포 부여하고 두 명한테다가 거는 거라서 한데, 하데스 서곡에다가 로마 정글 적고, 근데 요거는 대체제로 공포의 외침인가? 이게 이제 대체제입니다. 그 다음에 뽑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신감 넘쳐요. 좋습니다. 멋있어요. 아, 모르겠다. 우르반 사석포. 요거는 그냥 제가 대체제 없이 적을게요. 지금 덱 잘 짜셨더라고요. 그냥 쓰시던 대로 그대로 쓰시다가 얘네가 이제 해금이 되잖아. 뭐 3차에서 나온다 이러면 그때 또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S급 스킬들은 또 잘 나오는 애들이니까 금방금방 뭐 나오니까 큰 문제 없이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이제 전함 침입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요건 개인의 판단. 뭐 기병창 대결도 확실히 나쁘지 않아요. 두 명에게 침묵이라서 50%지만 이게 지금 현재는 상대들이 덱들을 이제 메타를 보면은, 제가 이제 제목에다가 최강 덱 조합 적으면서 덱 메타를 얘기한 이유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메타가 레오를 겁나 많이 써, 사람들이. 그러니까 서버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 서버는 소과금러 무과금러가 많다 이러면 액티브를 쓰는 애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럼 침묵에 되게 약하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게 전함 침입보다도 오히려 기병창 대결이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지. 이런 건 이제 자신의 판단입니다. S급은 보통 이제 각자마다 좀 뭔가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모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개인의 판단에 따라서 좀 가시는 게 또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거는 뭐 완성이 되어 있는 거니까 그냥 적었고, 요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죠? 돌격 낮전차를 해가지고 살라딘의 좀 생존력을 살리겠다. 또 괜찮은데 우르반 사석포는 이제 자신의 무력을 엄청나게 올려주죠. 힘을 엄청나게 올려주기 때문에 가능하면 요게 제일 좋지 않나. 아군 부대장 65 데미지 증가니까 힘이 굉장히 좋아서 요거는 우선순위는 우르반 같긴 합니다. 돌격보다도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자, 여기가 이제 승리의 구원이고 동랑거서가 한 명이고 파르티아가 두 명이죠. 그 다음에 이름이 뭐였더라? 아발론의 심장. 이게 정말 개꿀 스킬이지. 요렇게 하고 에스크 뭐가 좋을까? 이거는 그 설산의 이름 나 항상 기억이 안 나네. 설원의 전선. 설원의 전선. 이거 특수 그건데 아까 계속 말씀드렸죠? 아시죠? 요거 받으시고요. 그러면 요거 완성. 네, 반격. 아, 이건 내거 아니고 요거 요렇게 한 다음에 중원북벌로 아까 보면서 이 부분이 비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챙길까? 제가 이게 고민을 하는 이유가 제가 그 머릿속으로 짠 5개 덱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 관우 혹은 레오 덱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반격 덱으로 한니발 덱을 좀 고민했었어요. 한니발에다가 카이사르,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콘스탄틴 요건데 그냥 여기까지 쓰면서 한번 보자. 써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이거를 발칸의 방패 넣고, 그다음에 얘가 이걸 써야 되거든. 이거 뭐야, 도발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이제 팔랑크스랑 같이 쓰는 거지. 팔랑크스랑 반 그림자 추 아니다. 요 게임은 리센은 없어요. 리센 없습니다. 이카에 이거부터 다 써버리자. 랭크를 그다음에 이거를 견고한 상. 얘가 원탁의 기사, 전갈의 대신 로마 테스트도 이렇게 해버리면은 지금 뭐가 빠져있지? 힐이 좀 필요하죠. 힐 스킬이 영정, 이영정, 중원북벌까지 해서 피로 넣고 힐을 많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 힐, 빡딜, 빡힐. 힐되는 액티브 스킬. 아, 오시리스 축복 있네요. 오시리스 축복이랑 프레야의 눈물. 오시리스 축복이랑 프레야의 눈물. 아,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조금 애매합니다. 이거 이영표를 그분들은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표트르에 대한 어떤 사용법을 제가 잘 모르겠어서 가지고, 물론 좋거든? 얘는 막 딜도 있고 CC기도 걸고 힐도 하고 막 장난 없어. 근데 표트르 잠깐 볼게요. 아, 후스파워 에건 끝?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반그림자 추를 여기다 써요? 난 여기다 쓸라 그랬는데 반그림자를.
지금 볼라 그랬는데, 영정은 후스타워 왜건은 뭐예요?
검으로 뜬 구름을 가르고 제후가 전부 서쪽으로 왔노라.
아, 그 전략 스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맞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게 좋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이걸 생각 못했네. 오케이. 안 그래도 나 그때 생각을 했었는데 이걸 빼고 그러면 그림 자추에다가 후스타 왜건. 아, 복랑거서. 복랑거서를 여기다 쓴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또 나눠줬네? 여기 복랑거서 원래 쓰던 건데 여기다가 쓰게 되고. 오케이, 좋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덱 3개 나왔죠? 덱 3개 나왔고, 그거 이제 나머지 좀 짜봅시다. 요건 사실 전쟁의 재앙이 있어야 되는 덱이긴 하거든요. 대충 뭐 보면서 합시다.
전장에서 영예롭게 영면하라.
다 아는 거니까. 미카 반란의 병회전 사격 정도가 좋고, 저는 좀 이제 공격적으로 가는 걸 좋아해서 이 덱은 좀 공격적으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철부도진, 그냥 이 없이 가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나 넣고, 나머지 하나를 얘가 마야의 머시기? 마야의 재앙 정도 어떨까? 아, 확실히 이게 좋다더라고요. 이영표가 진짜 좋다더라고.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덱을 이제 팔라딘 요거 지금 완전체시니까 요거를 1군으로 쓰시다가 샤를 이순신 알렉 덱, 그 다음에 리차드 영정 표트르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스만의 검을 대가타긴으로 가장 먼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엔 없죠. 이거 추가적으로 받아야 될 게 없고, 지금 이게 리차드 공포의 외침이 지금 하데스 서곡이 6차인가? 되게 좀 늦게 나오긴 합니다. 요거 나오기 전에 공포의 외침 쓰시다가 예요. 후스타 왜건은 언제 나오죠? 예, 4차네요. 일단 당장은 이렇게 쓰셔야겠네.
그리고 일단 후스파 왜건이 없으실 때는 일단 이런 거라도 좀 쓰시다가 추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응을 한다면 요 정도 를 해가지고 버티면서 가는 걸로. 후스파 왜건 이게 진짜, 진짜 좋네요. CC기도 들어가고 힐도 되고 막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이게 좋아. 버티기 덱에 이게 진짜 좋아. <clears throat> 아, 많이 달라요? 어떻게 짜셨죠? 지금 쓰고 계신 거랑? 아, 알렉산더, 왜냐면 일단 알렉산더 자체가 좀 더 강한 덱에 들어가야 되니까 알렉산더가 진짜 좋은 영웅이잖아요. 어디 들어가냐를 따졌을 때 여기가 가장 좀 적합하다 생각해요. 살라딘 프리드리 쪽에도 들어가도 좋지만 뭐 투생 넣으면 또 나름 밥값하니까 알렉이 진짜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좋은 무장이라 생각해서 좀 좋은 무장 좋은 덱에 쓰자. 그래서 퍼센티지를 좀 올리자, 승률을. 그래서 요거에다가 지금 이렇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보면 아, 적장반란을 쓰시는구나. 이게 뭐 물론 메리 1세가 데미지를 많이 주는 편이긴 한데 결국 관우가 데미지를 이제 많이 주는 편이란 말이죠. 그리고 니카발란이 사실 펄링 망치보다 앞에 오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 기병 회전 사격도 사실 이게 그거죠. 갖고 계시지 않죠? 갖고 계셨던가? 없으시니까 이거는 이제 스털링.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있으시면 쓰시는 거고 없으시면 그냥 뭐 이 덱이 그렇게 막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좀 힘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런 뭐 샤이 알 이런 CC기 덩어리들이랑 붙는다든지 얘네도 이제 CC기 덩어리란 말이야. 이런 애들 때문에 뭔가 조금 곤란한 경우가 좀 생길 수도 있고 승률이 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설원의 전선 대체 스킬이 딱히 없어요. 얘가 그만큼 좋아요. 근데 이걸 왜 대체를 찾으시죠? 얘만큼 좋은 게 없는데? 얘가 그냥 뭐 야만인의 포효도 A급이잖아요. 이거 쓰듯이 설원의 전선도 그냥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받는 피해 감소에다가 주는 피해 증가까지 있어서 이거만 한 게 없어요, 이 조합에는. 그리고 다른 좋은 스킬들은 또 다른 데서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덱 5개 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일단 효율로 따지면은 리영정이 진짜 좋다고 해요. 나중에 가실 때는 이런 식으로 관우, 메릭, 선덕 얘네는 4군 정도로. 이건 또 그리고 전쟁의 재앙이 또 있어야 되는 덱이라서 없으시니까 물론 언젠가 뽑으시겠지만 조금 순위가 좀 낮아졌고, 아젠쿠르 같은 것도 좀 이건 뭐 순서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순서 상관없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적어놨고, 순서 상관 있는 것들이 좀 있으니까 가능하면 순서 지켜주시고.